안녕하세요, 람비입니다. 2024년 12월 7일 기대하던 겨울 쇼케이스가 진행되었었어요. 여러 소식이 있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 나온 호영 마스터리 코어에 대하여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호영이 받은 마스터리 코어는 환영분신부와 추적 귀화부 그리고 흡성화류랑 호접지몽입니다. 드디어 호영 유저분들이 기대하던 스킬 코어들이 나왔는데요. 그럼 스킬들이 어떻게 나왔을지 저랑 같이 당장 확인하러 출발해볼까요? 먼저 분신부 능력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적인 부분은 기존과 별 차이가 없으며 강화 시 이펙트가 조금 바뀌는 부분이 있습니다. 1레벨은 270%의 데미지 증가, 30레벨은 386%의 데미지가 증가하네요. 다음은 추적 귀화부입니다. 기존의 귀화부와 달리 강화 시 소환되는 귀화부의 개수가 하나 더 늘어납니다. 1레벨은 데미지 253% 증가, 30레벨은 369%의 데미지가 증가하네요. 다음은 호접지몽입니다. 호접지몽 나비 이펙트가 조금 더 커지고 진해집니다. 1레벨은 411%의 데미지, 30레벨은 585%의 데미지가 증가하네요. 마지막으로 흡성화류입니다. 기능적인 부분은 흡성화류의 이펙트가 진해지고 스킬 범위가 큰 폭으로 상승합니다. 특히 Y축의 범위가 눈에 띄게 늘어나서 사냥에 큰 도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1레벨은 데미지 320%, 30레벨은 465%의 데미지 상승이 있겠습니다. 분신부를 강화하면 기존 분신부보다 조금 더 이펙트가 추가가 됩니다. 분신이 출현할 때 이펙트를 유심히 봐주세요. 기존의 분신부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어때요? 이펙트의 차이가 조금 나는 게 보이시죠? 다음 스킬은 호접지몽 강화입니다. 나비의 이펙트가 기존보다 조금 더 커지고 진해진 느낌입니다. 나비 이펙트의 확실한 차이가 보이죠? 이번에 보여드릴 스킬은 귀화부 강화입니다. 기존 추적 귀화부와 다르게 귀화부가 두 개나 등장을 하고요. 귀화부의 이펙트가 잔뜩 바뀌었어요. 색감도 진해지고 타격 시의 이펙트도 좀 더 화려하게 바뀐 느낌입니다.
허이!
귀화부는 전보다 진짜 화려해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스킬은 흡성화류 강화입니다. 뭔가 화면을 다 잡아먹을 만큼 엄청 커졌죠? 네, 맞습니다. 진짜 엄청 커진 거 맞아요. 거기에 색감도 좀 진해졌는데요. 흡성화류가 커진 만큼 사냥 및 보스에도 좀 더 도움이 될 듯한 느낌이 드네요.
흡성화류!
범위가 확실히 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색감도 더욱 진해진 느낌. 인벤 출처의 딜량 상승을 보면 30렙 풀강 완료 시 최종댐 15% 정도의 상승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분신부라는 핵심적인 마코를 받았음에도 다른 직업의 딜 상승량에 비해서는 많이 아쉽네요. 점유율은 대략 이 정도로 나오니 참고 부탁드려요. 호영 마코를 테스트해본 결과 다른 직업에 비해 딜량 상승이 아쉽네요. 이게 분신난무의 6차 로직이 문제인 것 같아요. 어떤 게 문제인지 간단하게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6차 스킬을 보면 30렙 기준 최종댐 60% 증가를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분신난무를 보면 일반 6차 강화와 다르게 데미지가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게 분신부랑 극대분신부랑 합쳐서 최종 데미지 60%가 아닌 50% 정도의 효과 정도로 일반 스킬과 다르게 역시너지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뿐만 아니라 쇼케이스에서 나온 말은 마코의 완성이라고 하지만 호영은 아직 스킬의 완성이 아니에요. 미생강변, 청근석, 호로브 이 세 개 스킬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이 스킬이 안 쓰이는 스킬이 아니라 딜 사이클에 이용되는 스킬이다 보니 강화가 추가가 되어야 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호영 유입을 위해 편의성 패치도 필수! 설치기와 같은 게이지를 이용한 스킬들이 아직 불편한 상황으로 남아있습니다. 호영 유입을 위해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이만 여기까지.